아, 아 상엽이야? 아.
상엽 오빠네.
들어와.
자, 들어와, 들어와. 아, 상엽이. 야, 근데 상엽아.
네.
반응이 그닥 좋지가 않아.
갈래? 아, 이게 뭐야 이게?
야, 제시.
앉아봐 왜 아무도.
와, 와.
아, 이게 뭐야 이게?
제시.
앉아봐 왜 아무도.
와.
잠깐만.
Your, your clap. 야, 이거
오세요.
근데 이건 너무
아, 아니 전체적으로 드라마 시청률에 비해서 상엽이에 대한 이 지금 대우가 처우가 너무 전체적으로 뭐 술렁거리는 분위기가 없어서.
어, 다시 해요.
아는 얼굴들이 되게 많아.
어, 지금 또 그 어, 상대 역이 민정 씨잖아요.
아, 네,
선배님.
예. 가끔 이제 애정씬도 있는데.
진짜?
가끔 병헌이 형 보신다는 생각 너 안 했니?
아 근데 모니터를 해주신대요.
아 진짜.
그 얘기할 때마다 움찔움찔해요.
아, 그
땀이 땀이 많이 나네. 땀이
뽀뽀 들어갑니다. 이렇게 허락받고 해야지.
뭘 들어간다고?
뽀뽀 들어갑니다.
뽀뽀. 아, 그 뽀뽀 씬 전에. 아 왜요?
어, 설레요.
뭐가요?
뭐야, 근데 이상하다.
설레요.
뭐가요?
뭐야, 근데 이상하다.
아니 말고.
너 아까 안 그랬잖아.
말고.
아, 아, 아 나도 나라고 생각하고 나를 웃었는데 아, 그 뽀뽀씬. 아.
오빠 이렇게 인기가 없었나?
아 근데 이 정도는 아닌데.
이 정도는 못 알아.
저희가 이동 전에 팀을 나눌게요.
자 그러면 상엽이가 게스트니까.
아, 상엽이가 뽑는 거예요?
상엽이가 먼저 한 명 뽑죠.
아, 그래요?
네.
교포 무시하지 마.
뭐, 뭐?
교포 무시하지 마.
뭐라고? 누가 교포를 무시해?
아니, 왜냐면 내가 못 알아.
교포 무시해. 아무나. Come on, 제시.
제가 잠깐만요.
누가 교포를 무시해?
제가 모르는 줄 알죠? 저 진짜 잘 알아요.
아, 귀여워. 술 취했니? 아침부터?
술 드시고 오신 거예요?
거야.
빨리 뽑아, 빨리. 진짜.
제시.
아, 제시.
제시.
아, 제시.
와, 왜?
좋아한다.
아니
무시하지 마.
아, 옆에 있으면 너무 편할 것 같아.
교포를 무시했다는 거야.
나를 그리고 나는 식스센스가 아주 좋아.
아니 그리고 제시. 제시. 여기 이름은 알아?
모르지? 아, 모르지?
아, 민정! 아, 민정!
아니야, 아니야.
민정.
자기 다시 해야 돼.
민정.
민정.
맞잖아.
이민정이야.
와, 근데 되게 신대륙이다. 어떤 예능계 어떤 그런.
예능계 신대륙이 아니라 망나니야, 망나니.
나 맞았잖아.
얘야.
왜?
그냥 느낌 그
느낌에?
아.
식스센스가 있어.
근데 뭔가 아닐 것 같아서 맞는 것 같아.
소민이는?
저는 한식이 백만 원? 저 이건 쉽지 않다고 보고요. 이것도 있을 법해요.
그러니까 어떤 거예요?
네.
뭐가 가짜일 것 같아요?
어, 삼 초.
이거
네, 내 입까지 삼 초.
나라는
저는 우리한테 백만 원짜리 주진 않을 것 같아요.
맞아.
한식.
예, 이거를 백만 원짜리 우리한테 먹여주진 않을 것 같아요.
상엽이는?
잠깐만 잠깐만 바꿀게.
상엽이 come on.
잠깐만 잠깐만 바꿀게.
상엽이 come on. Come on 상엽.
멘트 좀 하자, 상엽 오빠.
상엽이는? 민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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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Come on.
민정, come on.
Come on.
민정.
야, 민종아.
민정.
전 닭볶음 라면. 한 시간 영업은 그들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 미주는 미주는 이거.
저는 일 번. 네.
나도 바꿀래. 잠깐.
아, 근데 지금 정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정해야 돼요?
알아요. 근데 내 이거 편집해 주세요. 저는 일 번.
이걸 편집할게. 이걸 편집할게.
왜? 아, 나 일 번.
Come on!
일 번.
Come on!
일 번이 이게 틀려.
아, 정말 너무 힘들어.
그리고 재석이 형 중간에 저는 갈 것 같아요.
어.
아,
저는 실려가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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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든 갈 걸.
민정! 민정! 민정 가만 있어요.
아, 왜 자꾸 민정이라고 그러는 거야 나를.
내가 아까 너하고 그 뽀뽀씨 민정 형수라고 내가 얘기를 해가지고.
아, 왜 아까 민종이라고 그랬어요?
거기에 이병헌 선배도 있었고 이름이 나도 있었고 민정만.
어. 아, 근데 민정이 민정이 제일 배우기가.
상엽!
상엽. 상엽.
아, 연, 여, 연기 배우의 이름이 민정.
네.
아, 그러니까 그래. 자, 그러면 우리 그 첫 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힘들 것 같아.
야, 그 오프닝 토크를.
너무 길다. 어, 진이 쏙 빠졌어. 진짜 너무 길게 했어.
야, 상엽아, 너 가기 전에 내가 갈 수 있어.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자,
자, 근데 가기 전에 못 믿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 휴대폰은 저희가 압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편집하면 안 되지.
아, 아, 아. 예, 안 하죠.
휴대폰은 반납해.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어, 어지러워.
가자.
이렇게, 이렇게 일자로
가자, 나라 언니.
가자, 현지야.
가나요?
아, 그래도 저기 어 끈끈해지네, 제시하고.
과연?
야, 민정아.
네.
민정, 그만. 오케이, let's go.
우리 하나도 못할 것 같아.
이 점이야. 아니에요, 오빠.
아니, 천천히. 뭐라, 잠깐, 뭐라, 위.
하나, 웨이브 위는 하나, 둘, 셋.
그냥 가, 빨리 가. 뭘 다시.
링컨.
어?
어?
어떻게 맞췄어?
왜,
링컨.
뭐야?
왜, 가장 사랑하는 뭐?
링컨.
Win, win, respect, respect.
훌륭한 사람.
그래, 리스펙하는 어른.
어, 리스펙.
응.
엔 엔
뭐라 그랬어요?
링, 링컨.
링컨.
링컨대에서 뭐 하는데? 링컨대에서 뭐 하는데? 에이브라함 링컨 말하는 거예요?
그만해, 그만해.
에이브라함 링컨 둘이 짰네, 짰네, 둘이.
제, 제시, come on.
둘이 짰어.
아니, 근데 같이 하는 건데 왜 제시 혼자?
저희 우리 같은 편이라고.
아, 그래.
같이 살아. 제시 같이 살아야 돼.
왜 나 혼자 놀지? 저, let's go.
자, 다음 문제.
Let's go.
하나, 둘, 셋!
힌트 줬어. 코!
아, 얘기 못했어.
가슴 하려 그랬는데.
가슴! 가슴!
하지 마.
잡지 마, 잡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제발 좀 미주야.
가슴 해야지.
나도 가슴?
가슴 해야지. 우리 아까 가슴 얘기 했잖아.
가슴 얘기했어요, 아까.
제발, 제발 좀 그만해.
근데 오빠.
춤도 춤 너무 완벽하게 말해.
죄송한데 여기는 남자 게스트가 오면 안 되는 곳이에요.
우리가
여자분이 오세요.
대접을 못 받네.
근데 오빠, 여기 너무 재밌어요.
아니야. 아니, 이모의 매력은 눈이야.
어, 왔다 왔다. 오셨다 오셨다.
라면 불어요. 그만들 해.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네, 네.
예.
아, 근데 이게 또 신기하게 또, 또 배가 고프네, 이거.
말해서
말해가지고.
그치?
에너지를 써서.
에이, 그러니까 게임을 시키는 거잖아요.
Hey, hey. Just 혼잣말.
Calm down, calm down, shut up.
<laughs>
욕인가요?
야, 그 shut up을 욕같이 해.
욕이야? 하면 안 돼?
아니, shut up을 그렇게 욕같이 해, 그게.
아, 해도 돼요. 아니에요, 언니는 이쁘게 욕한 거예요.
아, 진짜?
Shut up! 이게 나온 거야.
기분 나쁘다, 이거.
언니는 약간, 약간 귀엽겠어. Shut up!
아니, 근데 진짜, 어, 온다, 온다.
어, 왔다. 왔어. 진짜 볶음이야.
오, 이게.
뜨거워요. 조심해야 돼.
예, 예.
어휴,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와, 이게
오, 진짜 맛있겠다.
와, 감사합니다.
이쪽 먼저, 아유.
Oh my God. Wow, it smells delicious.
그냥 그 우리가 아는 라면이 아니고 진짜 약간 닭게장 같은 그,
네.
네.
그지? 닭 육개장 같은.
I spend my nights awake, thinking about the way we used to feel like a summer day. I love to watch you sway, but now you're someone new. Lately, I know I get the strangest feeling from strangers falling in love. I never thought I'd be the one to say this, but I don't know what to do. Let's move into our old house. Love me this time. We'll be grooving to the old songs, pumping up clouds. Kiss me.
밥 말아 먹어도 너무 맛있겠다.
국물을 먼저 먹어봐요.
이게 완전히 그냥 진짜 박, 닭볶음탕의 라면이구나.
Wow.
음, 와우.
Wow.
음.
맛있는데?
야, 그게 이렇게 먹으면 살짝 느끼할 수도 있는데 전혀 느끼하지 않다. 음.
음, 음, 음,
맛있다.
맛있지?
음.
근데 이거 너무 맛있다. 야, 이거 너무 맛있지 않냐?
와우. 음, 맛있네.
담백하지? 느끼하지 않지?
이게 빨간데 되게 짤 것 같죠? 하나도 안 짜요.
음!
안 짜.
그죠?
그래서 너무 맛있다는 거야.
응.
기름 뜬 거를 다 걷어내시고, 그치?
Of course.
닭고기도 엄청 많아.
아니, 닭고기도 진짜 많아.
아우, 감자가 어떻게 이렇게 녹냐, 입에서.
음, 감자도.
음, 그치?
응.
이거 금방, 약간 잠깐 끓인 거 아니에요. 진짜 오래 끓인 거야.
아니야, 이거는. 응, 어제부터 끓인 거야.
음. 갑자기 만든 느낌은 진짜 없어.
일단 그거는 내 의심을 좀 사라졌어. 멀리서 와서 먹을 만해. 음. 왜냐면 생각날 것 같아, 가끔.
맞아요.
지금보다도 추운 겨울에.
아, 눈 올 때.
너무 공감이야.
이거
말을 너무 잘해, 오빠.
야, 아직 시작도 안 했어, 말을.
아직 추운 겨울에밖에 안 남았어.
추운 겨울밖에 안 남았어, 아직.
아니,
너네가 시켰지? 나 기죽이려고 그러는 거지? 어? 그거 아니야?
so good.
아니야, so good?
말하는 게 너무 오케이. 그러니까 국민 엠씨지.
어, 자꾸 놀리는 거 같지, 나를?
아니, 절대.
아니, 근데 진짜 이 연인들끼리 오시면 여기 진짜 좋겠네.
아, 그래서 아까 연인이 있었구나.
여기 진짜 연인들이 많이 오시겠네.
그리고 술 한잔 하고 이제 운전하기 힘드니까 대리기사님들도 오시기 좀 힘들고 외져서. 아! 몰라.
약간 뭐.
너 왜 이렇게 방해를 빨리 해?
어리잖아. 아직 어린 나이에 상상할 수 있잖아.
어, 야, 너 그렇게 어리지도 않아. 스물일곱.
내 언니 아직 애기. 여기 아직 갓난 애기.
나도 여기 갓난 애기. 언니도 그렇죠.
어디가, 여기가?
아니, 아니.
아, 왜 자꾸 리얼로, 리얼로 하냐고 나랑.
어리다.
아니, 오빠도 이렇게 진짜 만지진 않잖아. 나는 깜짝 놀랐네.
미 언니 익숙해져요.
들어와가지고. 아유.
우리 같이 있으면.
진짜 만지는 거야.
언니 맞아도 상관없죠.
어, 난 괜찮아. 나, 난 그냥 여기가 애기야.
그만해! 그만 좀 해! 정말!
말 저기요, 싫은 척을 하지 마.
예. 내가 좋아하는 것도 웃겨.
그리고 내가 좋아. 내 말이 그 말이야.
아! 예! 이것도 웃기잖아.
아니, 우리가 그렇다고 어떻게 리액션을 하냐고, 이거를.
너무 또 정색하는 것도 웃기고.
이상하잖아.
아, 오빠가 왜 길을 막았는지 알겠네.
알겠지?
어. 사과할게요.
그리고 여러분, 그 아시죠?
몰라요.
우리가 이제 새로운 멤버가 들어와요.
네.
네.
아, 맞아요.
어.
네. 제 저기 봐라, 저 초조해가지고 뒤에 뒷짐지고 있는 거.
왜 이렇게 긴장했어?
하나, 둘, 셋. 상엽 했어.
상엽!
근데 오 그래요. 상엽 씨, 상엽 팀 하세요. 그러면 일단 이제 나라고.
상엽이 뭐야?
나라고.
오빠, 오빠 이름.
나라고. 이름표 하나 주세요. 이름표 하나 주세요.
웬만하면 화 안 내는데.
영어로 상엽 리 써줘.
Oh my God. 오빠 너무 like 삼겹살? 상 상겹 상엽.
상엽, 상엽.
뭐 상이야.
쌍엽. 아니 그게 지금 뭐가 중요해요 지금?
자, 우리 상엽이. 예.
삼겹살 오빠.
삼겹살.
Come on 상겸.
굉장히 어색해. 나, 나.
빨리요, 빨리.
야, 삼겹아.
네, 형.
아니, 오빠 재석 오빠처럼 똑같이 입으면
아.
아, 오늘 너무 똑같다, 진짜.
어떡해.
일부러 그렇게 하고 오신 건가요?
Come on.
Come on, baby.
Come on.
아, 이게 삼겹이가 또.
상엽이 왔어요.
아, 우리 상엽이 또 축하를 좀 해줘야지.
Congratulations.
자, 우리 삼겹이. 아.
축하해요.
근데 일 년 전하고 이렇게 별로 이렇게 달라진 건 없네요.
아, 뭐 달라질 게 뭐 있겠어.
아니, 다들 뭔가 근데 더, 더 친해진 것 같아서.
무섭죠?
아, 똑같구나, 진짜.
근데 그때는.
그리고 오빠도 다음 주부터 가방 하나 매 이렇게.
한번 해보실래요? 시뮬레이션. 너도 해보자. 해보자. 너도 너도 해보자.
야. 뭐가 어울리나 한번 보자.
그래, 여기 한번 걸쳐보실래요?
둘 다 오빠 blue 색깔이니까.
자, 상엽이한테는 어떤 백이 제일 잘 어울리는? 색깔적으로는 저 제시 게 제일 잘 어울리는데 약간 너무 속 좁아 보인다 그럴까?
Blue.
아, 그러니까 좀 그래.
귀엽다 그래도.
와, 근데 진짜 형
어.
한마디도 못 하겠네요.
그러면 이번 키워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개해 주세요.
오늘은 뭡니까?
과연
어, 이거 뭐야?
신박한 아이디어.
어, 신박기획?
어, 신박, 신박. 어. 야, 이거는
아니, 여기는 만들 수가 없어.
식스센스 투 정말 잘 만들었다.
와, 진짜 이 악무셨네, 제작진.
맘대로 맘대로 누가 뭐래도 나대로 내가 문제라면 다 벗지. You can look and stare but don't touch me.
이거 완전 이색적인데?
야, 이 정도야?
야, 맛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요?
세훈이? 세훈이?
설마.
Oh my God. Oh my God.
오빠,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빨리 뜯으세요. 빨리 뜯으세요.
<laughs> 아, 호연주 정말.
빨리. 아니, 저 성, 성격이 오늘 문제가 많아.
왜?
그게 그런 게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아, 진짜요?
네.
그날.
그날이야. 그러니까 빨리 빼세요.
아, 씨.
너네들 외우겠다.
씨, 진짜.
아, 갈게요.
네.
신박한 아이디어 식당. 직접 기른 채소로 만든 수경재배 음식.
우와. 어?
직접 기른 채소로 만든 수경재배 음식.
수제비?
그러니까 수제비가 자, 수경이 물에서 재배.
수제비, come on.
술에서?
술에서 아니고 물, 물에서.
물에서?
오케이? 자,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화낸 거 아니에요. 동의를 구한 거지.
저 알아요.
그러니까 물 속에
어?
그러니까 물속에서, 그러니까 물속에서 이 주인님이 헤엄쳐서.
주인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주인님.
자, 아니야.
아니. 그거 아니야. 그냥 물에 담궈서 재배하는, 어, 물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아, 담궈놓은 거야? 아.
소민이도 알긴 아는데 제대로 모르는 거예요. 제대로 모르는 거예요.
있을 법하지.
이거는 이거는 무조건 있을 것 같은데?
어, 있지. 있지, 있지.
요즘 이런 거 많아요.
많아.
아니 없으면, 아니 없으면.
그러니까요. 없으면? 그거 어떻게 해? <laughs>
자, 두 번째, 두 번째. 솔로들을 위한 프렌치 한식 코스, 혼밥 다이닝,
프렌치 한식 코스 요리 혼밥 다이닝.
프렌치 한식 코스 요리.
근데 약간 이게 좀 찝찝하다.
코리아의
프렌치 한식.
뭐가?
프렌치면 프렌치고 프랑스 가정식이면 가정식이지. 왜 한식을.
예리한 척하지 마. 예리한 척하지 마.
그리고 오빠, 야야 맞아 맞아. 예리한 척하지 마.
자, 세 번째. 식탁 위에 펼쳐진 아트, 매핑?
에? 펼쳐지는 아트?
매핑?
매핑이 뭐예요?
매핑이 뭐예요?
이거 있어. 나 이거 전시회 갔다 봤어.
진짜?
왜냐면 카페에 갔는데.
발 넓은 척하지 마.
오빠!
왜? 왜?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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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왜?
근데 오빠
위에 금니 보여. <laughs> 크게 웃지 마. 위에
저기 저 할 게 없으니까 이거 인서트 한 번만 따주세요. 네.
고정인 척하지 마.
맞아, 고정해.
오늘은 다 싸운다. 오늘은 다 싸워. 눈 마주치지 마.
아, 나 혼나 왜 이렇게 다 예민해?
자, 일단 엽상이는 여기서 어떤 게 좀 가짜일 것 같은지.
왜 엽산이에요?
그냥 애, 애칭.
바꿔서. 오케이 오케이.
여비 오빠, 여비 오빠 괜찮다. 여비 오빠.
아니면 그냥 상.
나는 그냥 상, 삼겹살 오빠가.
네가 골라, 네가 골라.
아, 나 진짜 머리 빨리 할 거봐요.
오빠 빨리 진행해요.
나 진짜 머리 빨리 할 거봐요.
오빠 빨리 진행해요.
미주 막 머리 난리다 지금 막.
아, 오늘 귀엽게 하고 왔는데 다, 땀에 다 젖어가지고.
근데 행동은 좀 이쁘게 해.
아니 근데 진짜 누구한테 하는 거지?
이쁜 얼굴에. 아니, 얘 오늘 좀 상태가 안 좋아.
누구한테 끼부리는 거야?
많이 실망했어. 상엽이 오빠밖에 없어서.
야, 상엽아, 너 얘기할 거야 말 거야?
예.
오빠, 낄 자리 껴요.
어, 어떤 게 어떤 게 가짜 같냐고.
아, 눈물이 날라 그러지 왜?
어떤 게 가짜 같냐고.
아, 어떻게 하지? 나는 나는 이거 너무 요즘 유행인 소재인데 너무 있을 법하니까 이게 또 나는
어.
삐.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저번 주에 이런 거 비슷한 거 했어.
아, 그래?
네, 저는 삼 번 같아요.
날아오는 날아오는 뭘? 왜요?
삼 번에 박물관 같은데 전시회 그거 보고 딴 거지.
전시회.
아, 이런 식당 원래 없는데.
응, 응, 응.
아, 우리 미주는 미주는 왜?
전 일 번이요. 처음 봐, 이 단어를.
<laughs>
네.
너는 수경재배 자체를 못 믿겠는 거지?
근데 나는 이 번. 왜냐면 프렌치 한식 이상해.
어.
말이 이상해.
아하.
아니, 말도 이상한데 이상해. 근데 만약에 있으면 미안해요.
미안. 미리 사과해.
미리 사과를.
좋다.
예의 바르네.
어, 허연주 좋네.
저는 저 무조건 오늘 알아요. 근데 정보를 드리지 않을래요.
그래?
언니.
정보를 저 오늘 무조건 늦게 왔어요.
야, 내가 진짜 어, 남자 후배들한테 이후에 이런 걸로 <laughs> 내줄.
나 유일하게 맞잖아, 죄송해요.
야. 아, 정말 진짜.
나도 맞고 싶다.
이 번, 이 번.
팀부터 짤게요.
오케이, 난 상엽.
Come on, come on.
오케이, 그럼 나라 일로 오고 미주하고 소민이 바꿔.
내 에피타이저.
아니야.
뭐가 아니야, come on. 그래도 오늘은 뭐 가까이 있다고 다들.
아, 잘생겼는데?
아니, 나는 오늘 아침에 저 어제 팩도 하고 오늘 얼굴이 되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거울을 보니까 수염도 자라고 누나 지금 얼굴이 쪘어.
너 수염 자랐어.
괜찮아.
에, 괜찮아. 재석 오빠 옆에 있잖아.
괜찮아.
상엽아, 너 귀 안 간지러웠어?
저요?
어. 촬영할 때마다 네 얘기를 그렇게 했다, 제시가.
음, 엄청 보고 싶어 했어.
삼겨.
아니, 근데 내가 그 후로 오빠를 진짜 많이 마주쳤어.
그랬어?
맞아, 맞아.
방송, 방송국 그리고 막 그 시상식.
시상식.
이상엽.
근데 그때는 또 달라.
멋있어? 멋있어?
멋있는 척해. 연기자야.
연기자.
아니야.
유일하게 제시가 이름 외운 사람.
어. 옆상이 옆상이. 자, 갈게요.
Come on, 가자.
Let's go!
어어어, 야. 내가 이쪽을 진짜 좋아하는 이유 중에 고궁들이 많잖아.
네.
아, 나 여기를 너무 좋아하거든.
어.
창경궁, 경복궁, 여기 창덕궁. 아,
어, 뭔가 되게 가이드, 가이드 해주시는 분 같다.
아, 오늘 내가 여러분들 <laughs> 저 상엽이하고 여행사에서 나온 거야.
<laughs> 가이드하고 계신데 지금?
아, 신난다. 와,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This is like the Korean culture.
Yeah, I love it.
I love it.
Yeah.
Beautiful, wonderful, fantastic. Oh my God, Korean very good. Nice.
야, 여기.
어, 어, 저 지금 교대하는 거.
우와, 우와.
저거는 진짜 볼만한데.
아, 나 저거 구경해보고 싶어.
아니 근데 야, 미주야.
네?
너는 진짜 어떻게 가본 데가 없냐 이렇게.
왜냐면은 제가 연습생 때 이십 대를 다 응, 그냥.
보냈지 그냥.
난 너는데.
난 실컷 놀아서 이제 너무 지겨워요, 오빠.
야.
좋겠다. 나도 지겹고 싶어.
근데 그렇게 친구들하고 놀고 그러지 연습생 잘려. 솔직히 놀 거 다 놀고 어떻게 보면 고퀄리티의 그 무대를 나오게 할 수가 없어, 구현을.
쉽지 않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주도 막 춤 기가 막히게 추잖아.
아침.
오빠 낙원상가.
낙원상가.
Yes.
그 옛날 남자친구가 음악해가지고 <laughs> 여기서 데이트 진짜 많이 해요.
넌 추억이 많구나, 종로에.
왜냐면 언니 커플링 커플링 맞추러 많이 오잖아요.
나도 나도 커플링 하고 싶다.
나도 커플티 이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 또 지나고 보면
어, 오늘 오빠랑 상엽 오빠 커플티인데?
어.
그러니까 그게 그게 simi simi 그거를 그게 simi simi 그거를
Similar look인가? Similar look인가?
야, similar은 뭐지?
약간
야, similar은 야, similar은 뭐야?
아, similar look이 아니고 similar.
아, 그러니까 색을 맞춘다든가 뭐 예를 들면 약간
그래, 비슷한 느낌이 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톤을 맞추는.
어허.
아유, 이거 얘기하는데 이렇게 힘들었다.
아, 너무 힘들다. 뭐 하나.
힘들어, 오빠.
야, 그러니까 새로운 단어를 얘기하지 마.
근데 오늘 오빠 이 식당이
나는 근데 개인적으로 지금 제일 세 군데 식당 중에 음식으로만 놓고 봤을 때 제일, 제일 궁금한 건 두 번째. 나도.
두 번째가 뭐였지?
그지?
프렌치와 한식의
프렌치와 한식의 조합.
French and Korean.
오빠 수경재배 제일 쉬운 거 뭐 있어요?
수경재배로 제일 쉬운 게 뭐 그런 그 어, 각종 채소.
세 개가 뭔가 감이 일도 안 온다?